창세기 삼십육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에서의 자손들의 그 이름은 이것들이다. 에서의 아내 아다의 아들은 엘리바스이다. 그리고 에서의 아내 비스마스 아들은 르우엘이다. 에서의 자손들은 금으로 장식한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향, 하나님을 향기 나는 친구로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내용은 사람의 육체적 정욕을 따르는 생각으로 좋은 것을 선택하여 이해한 것입니다. 금과 좋은 향기, 좋은 것으로 선택하여 어, 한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와 같은 생각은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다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성경의 이를 기록하여 하나님의 뜻을 드러냅니다. 하나님의 기쁘신 뜻은 하나님 나라를 반역하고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사는 에서의 자손과 같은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붙들고 찬양하여 보상을 받고 하나님 나라에 거하는 오른손의 아들로 더함을 받은 사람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이해하시겠죠? 어, 세속의 사람은 이런 사람이죠. 세속의 사람. 육체의 정욕을 따르는 생각으로 좋은 것을 선택하여 이해한 사람, 이 사람이 세속의 사람이에요. 에서의 자손들은 이런 사람이죠. 그러나 하나님은요, 이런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은 하나님 나라를 반역하고 육체의 정욕을 따르는 에서의 자손과 같은 사람이, 육체의 정욕을 따르는 에서의 자손과 같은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붙들고 찬양하여 보상을 받고 하나님 나라에 거하는 오른손의 아들로 더함을 받은 사람이 되기를 원하죠. 이 내용에 대해서 에베소서 오 장 일 절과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을 참고해 보세요. 구원을 하나님의 백성은 구원, 구원받은, 받을, 구원을 받을, 구원받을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의롭다 칭해 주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의롭, 의로운 사람이 아니에요. 이 땅에 그 어떤 사람도 의로운 사람이에요. 오직 의로운 사람은, 의로운 존재는 하나님 한 분밖에 안 계시다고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잖아요. 의롭다 칭함을 받은 사람은 자신의 의로운 행위로 의롭게 될 수는 없어요. 유대인들이나 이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은 행위로 의롭게 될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지만 인간의 의지로 의롭게 될 수 있는 존재는 어디도 없어요.
왜냐하면 이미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반역한 죄인으로 죽음에 해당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반역했다는 말은 하나님 뜻으로 살아야 하는데 사탄에게 유혹돼 가지고 육체의 정욕을 따르는 자기 마음에 옳은 대로 사는 사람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인간을 하나님 나라를 반역한 죄인이라 그래요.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이런 죄인이 의롭게 되는 건 자신이 하나님 나라를 반역한 죄인임을 고백하고, 자, 이게, 이게, 이게 뭐, 이게 일 번이에요, 일 번. 우리가 말씀을 들음으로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 성경에 기록된 역사적 예수를 믿음으로 이 단계에 올 수 있어요. 이 죄인임을 고백하는 것은 어, 이것으로 표현을 해요. 마가복음 일 장 팔 절인가요? 마가복음 일 장 팔 절, 사 절인가요? 예, 사 절이네요. 성령 세례가 팔 절이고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자신이 죽었음을 믿는 사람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자신이 그, 요거, 요거, 요것은 전체적으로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이요. 요것은 마가복음 일 장 팔 절 나와 있어요. 요 지금 어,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것은 성령 세례를 받은 거예요. 그러면 성령 세례라는 게 뭐냐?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새롭게 변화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새롭게 변화된 사람. 변화된 사람이라기보다는 거듭난 사람이라고 합시다. 똑같은 말이에요. 변화된 사람, 거듭난 사람, 새, 그 뭐, 새 생명으로 된 사람, 뭐 이렇게 다, 다 같은 말이에요. 성령 세례요. 또 불세례라고 이야기도 하죠. 불세례라고 이야기도 해요. 오, 왜 이래?
자, 일 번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이 번호를 붙여놓은 거예요. 여기 지금. 여기 일 번, 이 번 이렇게 설명하려고 <laughs> 번호 붙여놓은 거예요. 일 번 설명. 어, 하나님 나라를 반역한 그 죄를 고백함은 세례 요한의 물세례를 통해 고백하는 것이다. 이를 회개의 세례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이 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자신이 죽었다는 것을 믿는 것은 육체의 정욕을 따르던 그 자신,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죽었음을 믿는 것이다. 그 사람 자신이 죽었음을 믿는 것이다. 이는 곧 사탄이 선악과를 통해 준 그 자기 중심을 죽이는 것이다. 자기 중심이 죽었음은 자기 중심이 죽었음을 인정하고 믿는 것이다. 왜 지금 자기 중심을 인정하고 믿는 것이라고 이야기하냐면 내 자신을 딱 보면 안 죽었거든요. 안 죽어. 그러니까 믿음으로 그걸 자기 중심을 눌러야죠. 믿음으로. 아, 죽었지. 죽었는데 왜 살아? 이렇게. 이러므로 믿음으로 죽었기 때문에 육체는 살아있지만 그 마음을 움직이는, 움직이는 비어있는 몸이 되는 거죠. 믿음으로 죽었기 때문에 육체는 살아있지만 그 마음을 움직이는 그 마음은 비어있죠. 비어있어. 그 마음을 움직이는 그 마음은 비어있어요. 이제 이 비어있는 것을 이제 부활. 삼 번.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한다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자신 예수 그리스도 말씀인 새 생명으로 살았음을 믿는 사람이다. 이, 이 예수 그리스도로 부활하는 거죠. 예수 생명으로 부활하는 거죠. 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한다는 것은 육체를 움직이는 자기 중심이 죽어 비어있는 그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로 채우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생명으로 그럽시다. 생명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예수 생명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이는 곧 하나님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로 채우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 말씀이 그 마음에 심겨져 그 말씀이 성장하여 온전하게 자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뜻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그 뜻이 자신의 육체를 사용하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와 같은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됩니다. 요, 요 상속자가 어떤 상속자냐면 앞에서 이야기했으니까 아담으로부터 아다, 아, 내려온 아담으로부터 내려온 뭐예요? 이렇게 되면 이 장자권을 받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을 얻는 그 장자권을 받는 거란 말이죠. 아담으로부터 내려오는 장자권을 받은 사람이란 생각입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 상속자가 되는 거니까. 하나님은 성경을 기록하게 하셔서 비록 에서의 자손들일지라도 구원받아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기를 소망하십니다. 하나님 모든 사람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받기를 소망하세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